요즘 장마철이라 비는 주룩주룩 오지만 여러분들의 마음은 맑은 하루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도 활기찬 소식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홀려보겠습니다. 영탁은 29주차 빅데이터 가수 브랜드 종합순위 1위를 차지했습니다. 영탁은 빅데이터 집계 이후에 브랜드킹 106회를 기록, 추천왕 165회, 댓글왕 186회, 열독왕 88회의 명예를 거머쥐었습니다. 이로써 영탁은 열독률 10만 4017점과 독자 추천 3만 323점 등 도합 26만 7474점을 획득하며 가수 브랜드 종합순위 1위를 거머쥐었습니다. 이렇듯 온라인은 물론 오프라인에서까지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탁의 축하 공연 소식에 티켓 구매 문의를 폭주시키며 6만 6천의 관객석을 매진시킨 영탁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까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영탁은 7월 21일 두 번째 콘셉트 포토를 공개하며 강렬한 눈빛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영탁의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영탁의 강력한 눈빛은 2집 앨범 폼을 예고하며 고급스러운 아우라가 전해집니다. 7월 24일은 비디오 샘플 두 번째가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번에 공개되는 비디오 샘플에는 과연 어떤 멋진 모습으로 돌아올지 기대감이 밀려옵니다. 7월 27일은 영탁의 tracklist가 공개됩니다. 이와 더불어 이날은 쿠팡플레이 시리즈에 영탁이 출격합니다. tracklist가 공개되는 날에 쿠팡플레이에 돌격하며 영탁의 정규 앨범의 베일이 벗겨질 예정입니다. 영탁의 정규 2집 폼은 8월 1일에 발매가 예약되어 있지만 쿠팡플레이 시리즈의 초대 가수로 합류하며 자신의 앨범을 최초 공개할 예정입니다. 영탁이 앨범을 최초 공개한다는 소식에 영탁의 팬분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바로 조금이라도 먼저 영탁의 최초 앨범 공개 폼을 듣기 위해서 관람 문의가 폭주했습니다. 서울 월드컵 경기장의 관람석은 6만 6천석입니다. 이렇게 많은 관람석이 불과 28분 만에 매진될 정도의 뜨거운 관심을 보여주었습니다. 김성한 쿠팡플레이 대표는 쿠팡플레이는 한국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OTT 서비스로서 쿠팡플레이 시리즈와 같은 독자적인 콘텐츠로 팬들과 와우 회원들에게 차별화된 경험을 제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다면서 쿠팡플레이 시리즈는 최고의 팀들이 선보이는 경기 외에도 특별한 공연을 포함한 다채로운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특별한 공연에는 바로 영탁의 정규 2집 앨범 최초 공개라는 특별한 행사가 준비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영탁은 팀 K리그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쿠팡플레이 시리즈 1차전 경기 직후 열리는 K-팝 가수들의 축하 공연에 합류해 오프닝 무대를 장식할 예정입니다. 영탁은 평소에도 축구에 대한 열정이 비춰지며 많은 방송에서 영탁의 축구 경기 모습을 지켜봤을 것입니다. 탁쇼 시즌2 티저 영상 속에서도 축구 유니폼을 착용한 영탁의 모습에서 영탁의 축구 사랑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영탁이 7월 27일 쿠팡플레이 시리즈의 초대 가수로 출격하며 6만 6천석이 28분 만에 매진되는 역사를 기록했습니다. 축구를 사랑하시는 팬분들은 물론 많은 영탁의 팬분들까지 영탁의 정규 앨범에 많은 홍보가 되리라 예상됩니다. 하루빨리 그날이 다가오길 손꼽아 기다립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